안 먹혀.
자, 동일 레저에서 만든 이게 무슨 나무죠?
자작나무요.
자작나무로 만든 지렁이통입니다. 네. 자작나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가고요. 그리고 보시면 요 경첩이라든가 이런 걸 다 스텐으로 해서 녹도 나지 않고 오랫동안 쓸 수 있어요. 자, 개봉을 하면 지금 제가 사과 껍데기들 이렇게 넣어놓은 건데요. 지렁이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지렁이 관리하시기 어렵다라고 하시는데, 우, 사과 껍데기 돌추니까 밑에
이렇게 된다 그래요.
엄청나게 많은 지렁이들이, 이게 제가 이렇게 많이 넣어놓진 않았는데 지렁이들이 새끼를 낳아가지고 숫자가 계속 늘어요. 이렇게 어, 평소에 얼지 않도록 서늘한 곳에만 놔두시면 되고요. 안에는 사과 껍데기라든가 과일 껍데기만 넣어놔주시면, 제 경험으로는 한여름에 육, 칠, 팔월 아니면 칠, 팔월 이때만 지렁이통, 어, 관리가 어렵지, 그 외 시즌에는 가을서부터 하면은 내년도 오월 달까지는 지렁이통 안에 지렁이 안 죽이고 잘 관리할 수 있거든요. 어, 요렇게 하시면 낚시 갈 때마다 지렁이 살려고 낚시 가게 들리는 번거로움도 없고요. 또 낚시할 때 지렁이 한 통 사서 쓰고 남잖아요. 그때 버리지 말고 그때마다 지렁이 통 안에 넣어놓으면, 어, 충분히 낚시하실 수 있어요. 자, 이상은 동일레저 자작나무 지렁이통에 대해서 어, 설명드렸고, 제가 관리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